你好, 일취월장 중국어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중국어 발음 공부하겠습니다. 好, 오늘 그 발음 공부하기, 공부하기 전에 우리 먼저 한국인 잘 생각 못하는 거 표준어 무엇인가? 好, 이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好, 중국어에서 표준어, 표준어는 중국어로 普通话라고 해요. 普通话. 普通话 한국말로 뭐예요? 그 보통, 보통 일반적인 거잖아요. 일반적인 보통, 普通话 말화잖아요. 好, 중국어 普通话라고 해요. 일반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자주 어떻게 생각하면은 普通话는 이거 普通话는 북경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북경어. 한국인은 북경어 생각해요. 그 한국에 내가 이해돼요. 한국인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서, 한국에서 그 서울, 서울은 수, 수도잖아요. 수도는 그 한국인은 생각에 그 서울에서 언어는 표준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국인도 생각에 중국어, 중국어 표준어, 또 북경어 표준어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이거 잘못하는 거예요. 북경어는 사투리예요. 한국에서 제가 볼 때 그 한국에서 그 서점에서 책에서 뭐 표준 북경어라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북경어는 표준어 아니에요. 푸, 북경어는 사투리예요. 好, 여기야 우리 普通话 普通话 어떻게 나오는지 언제부터 나오는지 이거 역사 우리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好, 이거 원래 그 중국 중국에서 그 중국에서 그 천구백십사 년 천구백십사 년 그때 어 중국에서 국민, 국민당 그때 순, 음, 순문 순문 어, 국민당 정부는 국민당 그때는 그 중국어 표준어 발음 한번 만들었어요. 그 왜 만들면 중국 중국 중국에서 옛날에 옛날에는 그 중국 전국적으로 모든 지역 다 사투리 쓰고 있어요. 중국에서 사투리 몇 종류 있는지 몇 종류 있는지 진짜 알 수 없어요. 한국에서 뭐 어, 다섯 가지, 사실은 다섯 가지도 아니에요. 한 개 지역만, 한 개 지역만, 예를 들어 산동성, 산동성만도 열 가지 이상 있어요. 그래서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 어, 지역마다, 지역마다 그 말이 그 사투리 그 발음 다 달라요. 다르고, 근데 가까운, 가까운 데에서 그 발음 다, 가가, 가까이 그 발음 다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이거 중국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사투리는 여기 주변하고 비슷하고, 그래도 차이가 나요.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사투리 그러면은 여기 이 근처에서 사투리 비슷해요. 이런 상황.
그래서 근데 여기 사투리하고 여기 사투리하고 그럼 차이가 크게 나요. 그래서 그 이게 옛날에 청나라 그때 청나라 그 전에 중국 지역마다 다 한 덩어리 한 덩어리는 그냥 살, 살고 있잖아요. 그때는 사람들은 서로 별로 안 움직여요. 사람들은 여기에 태어나고 계속 여기에서 거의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사람, 사람만 여기 사투리만 써요. 여기 사람 사투리 써요. 근데 나중에 중국, 중국에서 신, 신해혁명이잖아요. 청나라 말기 신, 신해혁명, 신해혁명. 그때 어, 순문, 순문은 그, 그때 신해혁명 어, 시작하고 그때부터, 그때부터 그 군인들은, 군인들은 여기서 움직이잖아요. 남조에서 쭉 부조까지 움직이고, 군대. 그리고 군대는 전국적으로 모아니까, 그래서 군대들은 같이 말하면 통하잖아요. 서로, 서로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그래서 신해혁명 끝나서, 신해혁명 끝나서, 그때孙中山은, 어, 국민, 어, 국민당 정부는 그때 표준어 발음이 한번 정했어요. 그때부터 한번 정했어요. 그리고 그때 그 사회 배경은 그때 중국에서 뭐 기차도 생기고, 그죠? 기차, 기차도 생기니까 사람들은 가다, 가다 오다 움직이니까. 그래서 중국어 표준어 필요해요. 언어, 그 발음 통일적인 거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런 배경에서 시작하잖아요. 그 다음에 나중에 천구백, 천구백오십오 년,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모택동, 모택동, 지금 공산당 정부잖아요. 중화인민공화국, 그쵸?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오십팔 년까지 그때 표준 발음이 또 한 번 만들었어요. 또 한 번 만들었어요. 그때 지금 우리 배우는 거 표준어라고 그때 오십팔 년 만든 거야. 오십팔 년 만든 거. 그 표준어, 그 발음이 어떻게 만들었어요? 그냥 마음대로 만들지 못하잖아요. 그죠? 어느, 어느 기준으로 만들었어요? 그 기준 무엇인, 그 기준 무엇인지 이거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중국에서 표준어, 어, 중국에서 그 표준 그, 어, 만, 만들 때, 만들 때는 중국에서 옛날에, 옛날에 관화 말이 있어요. 관화. 관화, 이거 관방 언어, 그 관료들은 쓰는 말이. 관료들은 쓰는 말이. 관료들은 왜 쓰는 말이 따로 있어요? 중국 지역마다, 지역마다 다 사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북경에서 그 관방 언어, 북경에서 얘기하는 말이 다른, 다른 데 못 알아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이거 관방 언어부터 먼저 생겼어요. 그, 이거 관방 언어는 자연스럽게 생긴 거야. 사람 일부러 만든 거 아니고. 그 명나라부터 중국에서 수도 계속 북경에서 있었어요. 그죠? 계속 북경에서 있었고. 그래서 그 북경은 북쪽에서 있으니까, 그래서 관화 그 기초가 뭐야? 기초 하나.
하나, 중국에서 북조, 중국 북방, 북조 있잖아요. 중국 북조에서 그 사투리, 중국 북조 사투리, 남방 아니, 남조 아니고 북조 사투리, 북조 사투리하고 그리고도 북경 사투리, 어, 북방, 어, 북경, 북경 사투리, 북조 사투리 기초에서 그 다음에 북경 사투리 또 들어가고, 그리고도 다른 지역 사투리, 다른 지역 사투리도 들어갔어요. 타 지역, 타 지역 사투리 들어가고, 나중에 시간 길수록 이거 관화라고 생겼어요. 관화, 관화 생겼어요. 관화, 지금 그 표준어는 관화 그 기초에서 그 다음에 영어 발음, 영어 발음, 영어 발음이 그 미국식 영어 아니라 영국식 발음. 그래서 지금 중국어 표준어 그 발음이 표준 지, 치, 시 뭐 이런 발음이 그 영국식 그, 그 발음 거의 다 똑같아요. 그래서 그 시대에서 중국에서 관화 기초에서 그리고 영어, 영어 그 발음이 짬뽕해서 그 다음에 지금 표준어, 표준어 생겼어요. 표준어 생겼어요. 이해하죠? 하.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하는 거 북경어는 표준어, 표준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요. 그런 식 얘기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도 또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북경, 북경에서 그 사투리는 아주 심각해요. 지금 물론, 물론 지금 북경은 중국 수도잖아요. 젊은 사람이, 젊은 사람들은 지금 뭐 한 이십 대, 삼십 대 사람 표준어 많이 쓰잖아요. 그 젊은 사람들은 대학교 졸업해서 그 다음에 북경에서 아니면 상해에서 큰 도시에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북경에서 지금 표준어 쓰는 사람이 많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돼요. 근데 북경어는 표준어다. 이런 말이 들리는 거야. 북경, 북경에서 그 나이, 나이 조금 많은 사람 아니면 사오십, 어, 한 오십 살 이상, 오십 대 이상 그, 그 사람들은 얘기하는, 얘기하는 말이 아주 심각해요. 그 사투리. 그 사투리 아주 심각해요. 그 표준어하고 전혀 다른 거야, 사실은. 전혀 달라요. 그래서 북경어는 표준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절대로 안 돼요. 허. 그리고 이거 시간 보면은 오십팔 년부터 만들었잖아요. 그죠? 오십팔 년부터 만들고 그 다음에 보급해야 돼요. 사람들한테 가르쳐야 돼요. 그죠? 사람들은 가르치는 것이 이거는 시간 필요해요. 이거 시간 필요해요. 우리 제가 그 학교에서 팔십 년대부터 국가에서 아 표준어 배워라, 표준어 사용해라. 그때부터 배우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있는 나이에서. 그래서 중국에서 지금 그 나이 한 오십 대 이상 사람, 오십 대 이상 사람, 한 육십 대, 칠십 대 그런 사람들은 표준어 표준어 거의 못해요. 가끔 그런 사람이 있긴 있어요. 그 표준어, 그 지금 나이가 많아도 뭐 표준어 잘하는 사람이 있긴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이 그런 나이 조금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 얘기하자마자 어, 어느 지역 사람 알아들어요. 사람들은 다. 그래서 표준어는 비교적 좋은, 좋은 사람이 처음엔 비교적 처음엔 사람. 처음엔 사람 비교적 발음 좋아요. 오십 대 이상 그 교수들도, 교수들도 그 표준어 안, 안 좋아요. 표준어 발음 안 돼요. 好, 이거 중국에서 지금 표준어 뭐 이런, 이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중국어 표준어는 어느 상대적으로 청구, 중국 청구에서, 청구에서 상대적으로 어느 지역에서 언어 비교적 표준해요. 중국에서 동부쪽, 동부, 동부쪽, 그, 뭐, 길림, 뭐, 어, 저기, 어, 뭐, 동북 삼성이잖아요. 동부쪽 그 성이잖아요. 세계, 세계 성 있어요. 그 지역에서 그 언어 비교적 표준해요. 그, 지, 그 지역에서 언어 비교적 표준. 왜냐면 중국에서 오십 년대, 오십 년대 그때 발음 만들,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이 조에서, 이, 이 지역에서 옛날에 이, 그, 그때는 그 전에 저게 땅만 많아요. 사람 별로 없어요. 땅 많고 사람 별로 없어요. 중국에서 역사적으로, 중국, 중국에서 역사적으로 오십 년대, 오십 년대는 중국에서 지금 북한처럼, 지금 북한처럼 먹을 거 없잖아요. 북한처럼 먹, 먹을 거 없으니까, 그래서 저게 땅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중국 국내에서 그 돈으로 이민 많이 했어요. 중국 국내에서 카가 지역 동부쪽 이민 많이 했어요. 카가 지역 사람이 동부조에서 뭐 하잖아요. 모아서 사람들은 말이 서로 통해야 돼요. 그래서 그 지역 사람이 표준어 먼저, 먼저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중국 동부쪽 지역 저기 사람들은 언어 비교적 표준해요. 이거 때문에. 好, 지금 우리 중국어 지금 표준어 어떤 상황인지 제가 한번 설명하고, 그러면은 우리 이제부터 발음 배우겠습니다. 好, 먼저 중국어 발음 그 구조 먼저 설명해요. 설명해요. 중국어 발음 구조는 지금 세 부분, 세, 세 가지, 세 부분 있어요. 하나, 여기는 앞에서 성모라고, 성모, 성모. 好, 한국어 자음, 그죠? 여기는 뒤에 뒤 부분은 원모. 이거 한국어 구조하고 똑같아요. 원모. 그 외에 거는 예를 들어서 이거 나오면 그럼 이거 네 개 있잖아요. 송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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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송조는 이거는 송조. 하. 여기야 송모든지 원모든지 그 이름이 알기가 필요 없어요. 알기가 필요 없어요. 어쨌든 이거 구조 한국어하고 똑같은 거야. 한국어도 같은 거야. 이거는 자음 똑같이, 이거는 모음 똑같이. 이거 한국어에서 가, 기역, 아 같이 같이 기역 아니까 그래서 가 아니면 가, 그죠? 가. 이런 식. 이거 뭐 뽀니까 이거 발음 뽀라고 이거요. 이거 안, 안 그래서 뽀 안, 뽀 안 그럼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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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반. 그래서 이거 한국어 발음 구조하고 또 같이 되니까 한국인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리고 이거 송, 어, 송조, 송조는 전에 강의에서 제가 송조에 대한 신경 쓰지 말라고 했어요. 그죠? 하, 나중에 이거, 이거에 대한 외우지 말고 신경 크게 쓰지 말고. 하, 이거 발음만 제대로 하면 나중에 이거 송조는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자연스럽게 나와요. 하, 그러면은 우리 어, 먼저 송모부터 설명하겠습니다. 하, 중국어 그 송모는 하, 우리 먼저 먼저 몇 개. 하, 이거 네 개 먼저 이거 하겠습니다. 하, 이거는 따라서 읽어보세요. 뽀, 뽀. 분위가 이 분위가 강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국어 그 발음이 그 중국어 발음 그 자체가 강해요. 강해요. 강하다. 중국어 발음 자체 강해요. 그래서 앞으로 발음할 때, 앞으로 발음할 때 입술 아니면 혀 아니면 여기 더 여기 항상 힘이 조금 세게 처음에. 나중에 연습해서 강해지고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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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연스럽게 돼요. 먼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일부러 일부러 조금 강하게 해요. 이거 중국 이거 발음 그 자체 강하는 것이 이거 중국어 발음의 특성, 발음의 특성. 그래서 발음 강하니까 그래서 나중에 아, 높이 낮지 높이 낮지. 그래서 한국인은 외국 사 외국 사람은 들 때 아, 중국어 송조 송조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송조 그렇게 느낀 거야. 사실은 송조 아니고 발음 그 자체 강하니까 그래요. 하, 이게는 같이 읽어보세요. 뽀, 波好, 이거 波는 이거 발음이 처음에 시작할 때 이거 한국 한국에서 부, 부, 이거 부, 이거 이거 그 모양, 그 모양으로 波, 波, 波 반드시 波 그렇게 필요 없어요. 예를 들어서 拜도 돼요. 拜, 拜, 波, 波 이거 다 똑같아요. 반드시 波 이거 이거 뭐처럼 한국어에서 이거 이거처럼 기역 뭐 기역 기역 그럼 실제로 읽을 때 기역 아 아니잖아요. 그죠? 기역 아 아니고 그냥 가, 가, 그죠? 송모는 송모는 이런 이런 특성이 있어요. 그 중국어 송모라고 송모라고 하잖아요. 송모라고 이름 지어잖아요. 송모는 소리 성잖아요. 그죠?声母, 声母. 사실은 송모에서.